최근 이재명 대통령이 증권거래세 인상을 공식적으로 검토하면서 국내 증권시장이 크게 술렁이고 있습니다. 현재 0.15% 수준의 거래세를 0.18 또는 0.2%까지 올리겠다는 안이 정부 내에서 유력하게 논의되고 있습니다. 세수 확보를 위한 조치라는 정부 입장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이 조치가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고 결국 자금 이탈과 주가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증권거래세 인상이 문제일까요? 핵심은 바로 거래량 감소입니다. 증권거래세는 매도 시점에 부과되기 때문에 주식을 자주 사고 파는 투자자일수록 직접적인 세금 부담이 커지게 됩니다. 이 때문에 단타 매매나 수익 매매를 하는 투자자들은 거래를 줄이거나 아예 시장에서 이탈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거래량이 줄어들면 유동성이 떨어집니다. 주식시장에서 유동성이 줄어들면 팔고 싶어도 살 사람이 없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이건 곧 주가 하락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외국인이나 기관 투자자들도 영향을 받을까요? 정답은 예입니다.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선 한국 시장의 거래세는 이미 부담스러운 수준입니다. 미국, 일본, 독일 같은 주요국은 증권거래세가 아예 없거나 매우 낮습니다. 홍콩조차도 최근 거래세를 인상한 이후 외국인 자금이 대거 빠져나간 사례가 있습니다. 즉, 한국에서 거래세가 0.2%까지 올라가면 상대적으로 수익률은 떨어지게 되고 외국인은 자산을 미국이나 일본 혹은 ETF 시장으로 옮기게 될 겁니다. 기관 투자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연기금, 펀드, rebalancing 전략을 쓰는 이런 기관들, 거래가 줄어드는 순간 전략 자체의 수익률이 무너지게 되기 때문이죠. 실제 과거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2020년에서 21년 우리나라 정부 한시적으로 거래세를 인하했었죠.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개인 투자자의 거래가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코스닥 중심의 중소형주는 상승 랠리가 시작되었습니다. 반면 2023년도 홍콩에서는 거래세를 0.1%에서 0.13%로 소폭 인상을 했는데 거래량이 20% 이상 감소했고 외국인의 자금은 빠르게 이탈했습니다. 이건 거래세 인상은 단순히 세금 몇 푼 더 내는 게 아니라 시장 자체를 위축시키는 트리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정리하겠습니다. 증권거래세 인상은 단순한 세율 변화가 아닙니다. 거래량 감소에서 유동성 부족, 가격 하락 압력, 투자 심리 위축, 자금 이탈. 이러한 구조는 단기적인 반응이 아니라 서서히 시장을 잠식하는 구조적인 흐름입니다. 특히 중소형주, 코스닥, 단기 매매 중심의 종목군은 가장 먼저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지금 이 시점에서 증권거래세 인상이라는 정책이 정말 시장 정상화를 위한 조치인지 아니면 세수만을 위한 단기적인 처방인지 그 본질을 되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실제 투자 종목 발굴에서 분석, 매도의 기술은 멤버십 영상에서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